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어, 지난 시간에, 어, 조금, 어, 보충을 좀 하고, 어, 다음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강의 방식은, 어, 예전처럼, 어, 이렇게, 에, 오늘과 같이 그대로, 어, 하기로 했습니다. 어, 좀 에이아이가 좀 도와주고, 어, 제가 좀 그 힘을 빌리면 좀 제가 좀 편한 건 사실입니다. 예, 좀 편하게. 어, 심지어 이런 경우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어, 이제 집중력이 좀, 어, 전과 다르게 좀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어, 동영상 강의 뭐 두 번 찍을 것도 없습니다. 한 번 찍으면 뭐, 어, 드려야 될 말씀들 전부 뭐 백 퍼센트 다 전달하는 셈인데, 지금은 자꾸 빠뜨립니다. 그러면은, 어, 그 오십 분짜리 강의를 또 다 이제 점검을 하고 나면, 그러니까 오십 분 두 분이 되는 거죠. 예, 백 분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걸 오케이 하면 넘어가는데, 안 되면 또 새로 찍어야 됩니다. 그는 또 오십 분을 또 찍죠. 그는 또 오십 분을 또 찍으면 또 오십 분 동안 또 보고서 또 그걸 예, 점검을 합니다. 그래가 안 되면 또 찍습니다. 제가 제일 많이 해본 게 오십 분짜리 다섯 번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그게 <laughs> 열 번 아닙니까? <laughs> 이러면은 나중에 말이 안 나와가지고 몸이 이상해집니다. 음. 그래서 이제는 좀 말도 이제 마음대로 못하겠구나 해서 이제 에이아이 도움을 좀 빌리려고 했던 겁니다. 예, 저도 뭐 이렇게 하는 게 제가 조금 힘겨워도 이게, 예, 저도 좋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 마치 이제 우리 선생님들을 앞에 예, 모셔놓은 것 같이 예, 그렇게 하거든요. 그런 느낌으로 하기 때문에 어, 저도 어, 그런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예, 진도 나가겠습니다, 오늘. 예. 아, 역 이것이 예, 역목, 일본에서는 이걸 사카키라고 하죠. 나무가 키니까요. 예. 근데 이제 사카키라고 하는 이 나무가 어, 이 신사에서 예, 이 나무로 이제 예, 그걸 어, 제사를 지내는 건- 겁니다. 이 사람들이. 예. 그게 이제 역목이라 하는 것이 이제 거꾸로 된 나무다 이 말이죠. 이 거꾸로 된 나무 의미와 그 뜻을 같이 취했는데 어, 이게 이제 제가 볼 때는 뭐 의미는 나중에 그 뭐 갖다 붙인 것일 거고, 음이 그보다 훨씬 이전의 사건이기 때문에요. 예. 어, 음은 뭐 그 갑골음이니까 훨씬 이전이고, 자기들이 이제 역목 이게 제사, 어, 나라 현이라든지 뭐 여기에서 이 나자인데, 예, 거기에서 제사를 지낸 것은 그 항상 후대 아닙니까? 근데 이게 이제 어, 해석을 하기로는 이렇습니다. 역목 거꾸로 나무다. 음, 뭐 의미가 뭐 또 마침 부합되기는 합니다. 거꾸로 나무인데 뿌리가 이제 하늘을 향해 있다는 것은 그 근원이 뿌리가 하늘에서 왔다 이 말입니다. 예. 그 근원, 근원 뿌리가 뭐 두 개 다를 취했다면 아주 절묘한 것이고요. 그 하늘에서 왔다는 건데 그 하늘이 어디냐면은 고천원입니다. 고천원. 예. 그 일본 학자들도 고천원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했고, 어, 지금 현재 고천원이 어디냐를, 예, 일본 학자들도 어, 이 한반도로 어, 생각하고 연구를 했습니다. 그들도, 예, 그들도 알아요. 예, 자기들 뿌리가 한반도에서 왔다는 거. 그는 고천원에서 왔다는 것을 이제, 예, 그 증명하기 위해서 어, 한국 학자들도 어, 많이 연구를 했는데, 어, 저의 그, 저의 유창균 은사님도, 어, 이 고천원을, 어, 고령, 고령이 바로 이제 이 대가야 아닙니까? 예. 그 고령에, 고령이 끼고 있는 산이 가야산이거든요. 그러니까 가야산 뒤쪽은 고령이고 앞쪽은 제가 사는 합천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야산 여기에서 그 산자락에서 쭉 등성이를 타고 가면 어, 거창이 나옵니다. 거창에 또 우두산이 있고 이게 가야산에 우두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산을 오가면서 어, 사건이 벌어진 그런 이야기들을 어, 이름을 통해서 지명을 통해서 어, 유창현 원사님이 증명을 해놨습니다. 그래 이제 거기 고령 대가야에 가야대학교가 있는데 가야대학교의 그 캠퍼스에는 어 고천원의 발상지라고, 예, 그 커다란 그 기념비석까지 이제 만들어 놓았죠. 이제 학자들이 어 대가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고정을 하고 해서 아, 여기다 해서 이제 이 뭐 가야다, 어, 고령가야 대가야다 해가지고 어 거기에다가 막 상징물로 해놓았습니다. 이제 제가 조금 이제 여담을 어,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유창현 선사님께서 이걸 증명을 해 놓은 건데, 이 원고가 어, 그 유가족들은 원고가 있는 줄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은사님 이제 그 원고 쓰시는 걸 알고 있었고, 어, 그것 때문에 건강이 에, 급격히 악화되셨는데, 은사님께서 먼저 돌아가시고 사모님께서 어, 나중에 돌아가셨다면은 그 자녀들한테 그 내가 아버지가 그 마지막 유작이 있다고 <laughs> 말씀을 드렸을 텐데, 했을 텐데, 어, 사모님이 먼저 돌아가셨어요. 예. 그래서 이제 나중에, 어, 한 사, 오 년 뒤에 이제 은사님이 돌아가시는 바람에 은사님은 자녀들한테 내 유작이 있다 말씀을 안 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당연히 이제 말씀을 드린 줄 알고, 그 이제 자제분이 그 저기 그 항공대학의 물리학 교수를 하고 있었는데, 그래 이제 그 양반을 불러다가 뭐 저하고 연배가 비슷합니다. 그 이제 아버지 그 유작 있는 거 아느냐 하니까 전혀 모르고 있는 거예요. 참 기가 막힌 일이더라고요. 예. 자기 아버지는 그것 때문에 건강을 잃어가지고, 어? 그 생명을 다 했는데, 뭐 자식들이 이제 그걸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항공대 그 <laughs> 뭐 이름 알아도 괜찮아요. 유영길 교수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이제 아, 그걸 발견을 했어요. 이제 원고를. 예, 원고를 발견해서 이제 저랑 만나가지고 자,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묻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어, 우리 역사에 본산이 그래도 동북아 역사재단이니까 내가 역사재단에 뭐 간부들하고 내가 좀 면도 있고 하니까 거기서 출간합시다. 그러니까 아유 그러면 좋지요. 이래 돼가지고 어 제가 이제 그 원고 일부를 가지고 가가지고 이제 어 자 이렇다 어쩔 거냐 하니까 뭐 전 당연히 출간할 줄 알았는데 아, 이 사람들 참 역시 동북아 역사재단 맞습니다. 이거 이거 그 어 식민사학자들은 이거 결코 이거 할 수 없거든요. 근데 이제 은사님은 이 원고를 어떻게 썼냐 하면은 그 일본어로 썼단 말입니다. 일본에서 출간하려고. 그래 이제 살아 생전에 에, 사실상 어, 원고를 끝내고 그것도 어, 은사님은 컴퓨터를 못 하시기 때문에 전부 일본어로 필사로 그 노인네가 구십 넘은 노인네가 필사로 이제 하니까 이게 안 되죠. 예. 그러니까 글도 못 알아먹고 참 엉망이죠, 원고가. 예. 그래, 그걸 이제 일본 굴지의 출판사에 줬더니 이 출판사가 그 원고를 보고서 하는 말이 우리가 이거 출간하면 극우 세력들한테 칼 맞아 죽습니다. 예. 그리고서는 아마도 일본에서는 이거 출간할 곳 없습니다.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여기저기 내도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어, 한국으로 가져온 온 겁니다, 이게. 음. 그래, 그 원고를 이제, 에, 놔두고서는, 어, 유언도 안 하고 그냥 있는 바람에, 예, 자녀들이 몰랐다는 것이죠. 그래, 이제 동북아 역사재단도, 어, 결국, 예, 물 건너갔죠. 그러니까 이제, 뭐, 늘 그 선생님, 어, 그 가시던 그 출판사 이런 데가 있는데, 그런 데 각각 진문당이나 뭐, 뭐 이런 데 있거든요. 예. 그래, 가려 하니까, 뭐, 저도 어, 좀 내키지를 않더라고요. 그런 출판사가. 그래서 누가 선택하든지 간에, 어, 그만 그, 그 가족들이 선택하게 놔두자 해서 또 유병길 교수를 불렀습니다. 그래, 이제, 뭐, 아무래도 나는 그만 여기서 여기까지 하고, 유가족들이 알아서 이거 출간해라. 그러나 반드시 출간을 해야 한다. 이걸 만에 안 할 것 같으면 그때는 나한테 달라. 내가 출간하겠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랬더니 이제, 어, 그, 어, 어쩌면 좋겠냐고 재차 묻길래, 정 그러면, 뭐, 당신 자영한테 보내라. 음, 그때 자영이 누구냐면은, 그 서울대 국어국문학과의 그 서대석 교수거든요. 예, 거기가 그 고전문학을 한 분인데, 어, 지금 나이가 이제 한 팔십, 한 다섯, 어, 됐을 겁니다. 예, 그 정도 되었을 겁니다. 팔십오 정도. 이제 정년퇴임하고 명예교수로 돼 있는데, 근데 그분한테 이제, 예, 맡기라. 그랬더니 이제 그, 저거 자영한테 맡겼어요. 그래, 그걸 이제, 어, 이분이 그 번역자, 그 고대 일본어를 전공한, 어, 일어 일문학의 아주 전문가 중에 어, 전문가입니다. 어, 그분이 이제 그 서대석 교수하고 아주 절친한 바람에 원고를 거기에 맡겼더니, 뭐 원고가 그 알아보기 힘든 원고도 뭐 교정 모든 걸 그 사람이 다 해가지고 어, 책이 완전하게 깨끗하게 예, 나왔던 겁니다. 그래 그 책이 예, 그 말하자면 어, 그 책이 일본 신화의 언어학적 접근이라는 책이 진문당에서 나왔습니다. 역시 뭐 진문당 늘 하시던 그곳입니다. 그런 이제 이영하라는 어, 그 어, 일요 일문학 그 박사학위를 어, 소지한 그분이 예, 모든 걸 전부 교정했고 어, 그 책을 출간하게 된 겁니다. 어, 제가 이제 이 책을 이제 소개해 드리는 것은 어, 우리 선생님들께서 이거 어, 한번 보시면 그야말로 고천언에 대해서 어, 너무 상세하게 예, 뭐 한, 한 사오십 페이지 되는 뭐 논문 정도로 그게 나옵니다. 한번 어, 탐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역자를 이제 보시면 이렇습니다. 여기에 어, 큰 대자가 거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발지자인데, 에, 그칠지자인데 발이 아니라고 했죠. 예, 발이 아닙니다. 악기입니다. 이건 치면 가는 겁니다. 행진하는 겁니다. 그래서 갈행자가 있죠. 예, 치지 않으면 정지입니다. 예, 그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치다, 간다 이 두 가지 뜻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축이란 악기가 어, 시작할 때 이, 이 축, 바로 축을 치, 축의 악기거든요. 이게 예, 그걸 시작할 때 치고 끝날 때도 쳤는데 그 끝날 때는 나중에 어로 바뀐 겁니다. 이제 이렇게 똑같이 예, 좌우로 바뀌었지만 같습니다. 근데 이것조차 예, 가령자 없이도 예, 갑골문이 같이 나옵니다. 다시 말하면 거꾸로 간다 이 말입니다. 어, 간다 맞네요. 예, 그런데 간다는 자체가 이 악기를 치는 게 그게 가는 것 시행이니까요. 예, 그래서 발지자가 아니란 겁니다. 그래서 이걸 치면 예, 행 가는 건데 갈행자가 있는 것도 그 이유입니다. 그 갈행 이것은 그 우리가 자전에 보면은 어, 음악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이 행자. 우리 저번에 우리 선생님들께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예, 음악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나 이걸 사람을 거꾸로 뒤집어 놓았다. 예, 사람인이 아니고 이것도 큰 데는 또 큰 사람입니다. 아, 예, 직급이 높다 이 말이죠. 예, 아주 큰, 어, 대단한 지위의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그 사람이 돌아옵니다. 돌아와. 이게 그 뭐냐면은 두 가지 경우에 이 악기를 두드린단 말입니다. 제사를 할 때 치는 악기이고, 그리고 행군을 할 때, 행진, 행군을 할 때 치는 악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행진에서 거꾸로 뒤돌아오는 겁니다. 뒤돌아오는 겁니다. 예. 좀 이따 그 의미를 지금 같이 한번 볼까요, 그만. 의미를. 요게 바로 거슬역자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네이버 사전에 보면은 거스르다 하는 뜻이 있고요. 여기에 되돌다, 선회하다, 회군이다 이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거스르고 반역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역자의 가장 기본 그 원래의 뜻, 그것은 여러 가지 어, 스무 개 뜻 가운데 뭐 거꾸로 뜻도 있죠. 예. 그러나 처음 시원의 뜻은 뭐냐면 바로 이거 되돌다, 선회하다. 예. 이게 바로 처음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회군을 하니까 당연히 반역을 하는 것이고 의미가 이제 파생되는 것이죠. 그런데 생각하다, 헤아리다 이런 것들은 뭐 이 회군하다, 거스리다, 뭐 아이고 뭐 회군을 하려니까 연구를 해야 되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래서 그렇다 이런 게 뭐, 어? 파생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면 할 말이 없습니다만은 우리 여기에 그 이 자전에 있는 여러 가지 뜻을 보면요. 그 뜻들이 전혀 의미와 상관없이 소리로만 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소리로만. 예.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생각하다, 헤아리다 이 이야기는 이 상, 예, 상나라 상자, 장사 상자 이것이 예, 갑골음이 가사랍니다. 예, 가사라. 이, 이 갑골음이 가사랍니다. 예. 그러니까 가사라, 우리 조선의 그 갑골음 가사라와 상나라 상의 갑골음 가사라와 같아요. 족속이 같아요. 예. 그런데 여기 있는 이 난데없이 이 역에다가 왜 이걸 갖다가, 어, 생각하다 헤아리다를 집어넣었냐면은 음이 같거든요. 이 상과 역의 음이 둘 다 가사라거든요. 가사라. 그런데 일본에서는 이거는 사카랍니다. 일본에서는 사카다 이 말입니다. 사카. 조금 전에 보셨지 않습니까? 사카 기 아닙니까? 사카. 예, 사카. 가사, 사카 거꾸로 되는 거. 우리 전번에 이런 걸 보셨지 않습니까? 막을 어자도 막아라. 이거 하고 감아라 하고 예, 음이 바뀌어 됐죠. 이런 것들이 우리 갑골 음에는 많이 했단 말입니다. 예. 그걸 이제 언어학에서는 이걸 갖다가 전문용어로 어, 뭐라고 말하느냐면은 metathesis라고 합니다. 예. 위치 변동이라고 합니다. 위치 변동. 예. 그 음, 어, 언어학적 현상을 가지고 말하는 겁니다. 이거 이제 이 제 마음대로 뭐 삭가 가사 이렇게 되었다 주장하는 게 아니고 모든 언어에는 예, 위치 변동, 음절 변동, 예, 음운 변동, 예, 그 순서를 바꾸는 언어 법칙이, 현상이 있다 이 말입니다. 예. 역시 이 현상은 전 세계적으로 어느 언어에나 다 적용되는 그런 언어입니다. 다만 어느 언어가 더 많이 이걸 선호하고 적게 하느냐 그 차이지, 모든 언어의 metathesis는 다 있는 그런 현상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삭, 이것을 역, 이걸 갖다가, 예, 재고를 해보면, 제가 이제 이 강의로 이제 돌아선 이유 하나도 이거, 이거 <laughs> 재고를 해야 하니까, 재고하는 걸 우리 선생님들이 배우셔야 하니까, 이제 에이아이로 하면 이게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이게 이제 큰 역할을 한 겁니다. 예, 스나크스 나왔습니다. 예, 이거 R이죠, S가? 예, 알지란 말 아닙니까? 예, 알지. 알지는 뭡니까? 원래 R이 있었고 G가 달가닥 붙었는데 어말 모음이 떨어졌다는 이야기죠. 서가라다 이 말이죠. 서가라. 그럼 여기는 이 이형은 앞선 음이 G였다는 것이죠. 서갈그스, 서갈그 됐죠. 그래서 서갈그, 이거는 또 서라가 이제 R이 앞에 와 있죠. 예, 서라. 여기는 이제 보십시오. 아, 그라그가 있고 스라그가 있다는 것은 결국 스가, 스갈그에서 이 어두의 이 복성모가 하나씩 S와 이형으로 나뉘어졌다는 거 아닙니까? 원래는 G였죠. 예, 에스지로 나누어서 이렇게 된 걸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스그락 된 것이죠. 스그락. 예. 스그락, 원래 G는, 예, 없었죠. 가라가 가락되듯이, 그죠. 그러니까 스그라가 되는데 거기에 사가라가 됩니다. 이 아래아 사가라가, 예, 가사라 metathesis 현상이 여기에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사라를 보면은요, 이게, 에, 우리말에서 가사라는 그스루, 이것은 거꾸로의 방언입니다. 가사라에서 온 것이죠. 우리말은 이제 가사라입니다. 예. 그리고 거스럼돈 하면요, 돌려받는 되돌다, 되돌려받는 돈. 이것이 바로 거스름, 예, 미음은 명사형이죠. 거스르, 거슬러 받다 그러죠. 거슬러 받다. 예, 거슬러, 되돌려 받다 그 말입니다. 예, 거슬러. 근데 일본에서는 또 이 사가라라 하는데, 사가라에서 전부 라는 다 떨어지죠. 예, 사가라 하는데, 적어도 가꾸라 해요. 가꾸. 우리는 거꾸라 하고, 저거는 가꾸. 예, 가꾸. 거꾸로. 우리는 거꾸로. 예, 그렇게, 예, 우리말 그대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사가라에서 전부 다, 다 변천된 거꾸로, 가꾸로입니다.
자, 그 다음 보실까요? 여기 이제, 어, 우리가 역하니까, 거꾸로 하니까 물구나무가 생각이 나서 하나, 예, 넣어봤습니다. 재밌습니다, 이거. 예. 지금 물구나무 어원 세상에 밝혀진 법 없습니다. 음, 물, 이것이 원래는 머리입니다. 멀. 예, 머리 물로, 예, 이제, 뭐, 버, 버는, 어, 오우와 친하기 때문에, 예, 결국 이 머리 물로 바뀌었습니다. 예. 예, 멀 이것이 머리거든요. 멀, 멀, 구. 구는 뭐냐면 거루입니다. 거루. 거루의 방언이 구입니다. 예. 그래, 머리 구루, 거루입니다. 거루는 무슨 뜻이냐면은 한 그루, 두 그루, 뭐 나무 새는 단위로도 되어 있지만은 거루가 그 뿌리 근자에 갑골음입니다. 거루가. 예. 그 뿌리 근자에 갑골음이니까 그게 이제 머리 뿌리 나무입니다. 머리로 뿌리를 난 나무, 그 이제 물구나무 뻗딱 서면 다리가 위에 있으니까요. 그래 머리를 뿌리로 해서 한 나무가 바로 물구나무다. 예, 예, 아주 정확하게 <laughs> 그렇게 재미있는 그런 그 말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쓰네요. 예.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나를 보십니다. 어, 학명은 말루입니다. 말리. 예, 우리가, 아, 이거 지난 시간에, 아, 네이버 사전에서 확인했습니다. 물푸레과의 나무라 했습니다. 이, 에, 네와, 아, 이 임이 음이 같았습니다. 나라, 나라입니다. 거기에 명사는 M이 붙으니까 나람이 되었죠. 그것이 뭐냐면 이 나무가 지금 서 있기도 하고 누워 있기도 한데 제단 위에 나무를 척 올려놓고 이제 앞에 제사 지내는 겁니다. 통치 권한을 위임받습니다. 예, 본국에서, 본국에서 이제 임지로 보낸 왕에게, 예, 이제 통치 권한은 위임을 주는데 그 왕은 현지에서 이제 그 제사를 지내 가지고 권한을 위임받거나 아니면 본국에서 떠나기 전에 그 위임을 받거나 하는 것이 바로 이 나라입니다. 예. 그런데 우리는 이 규를 한번 보시면요. 이 규가 바로 이, 어, 금문이 바로 이 모양입니다. 뭐냐 하면은 기구거든요. 기구. 예. 여기 있지 않습니까? 정원시기. 저 동그라미를 만드는 그 기구를 일러 규라 한다. 예. 그게 바로 이제 그 이런 기구들이 에, 복희와 여와도 보면은 그 삼각자하고 기구를 가 들고 있습니다. 그건 뭘 말하면 법을 말하거든요. 법도. 예. 그래서 이 규의 그 참 뜻이 법, 법도입니다. 법도. 이 법, 법도 누가 가지고 다스립니까? 이 통치자가 갖고 다스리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이 규는 올바른 것이다. 그리고 이 동그라미를 그 정원지기라고 했지 않습니까? 원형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근데 이 법도, 법도를 통치자가, 아, 통치자가 이제 이 법을 가지고 다스리는데, 이 규에다가 나무목을 가지고 있는 이게 무슨 나무냐, 물풀의 나무다 말입니다. 예. 그게 전부 제가 말씀드린 게 하나씩 증명이 되죠. 물풀의 나무과, 예, 이게 물풀의 나무다 말이죠. 근데 여기에 이 규에 이, 이 나무가, 통치하는 나무가 물풀의 나무 규. 우리 규 아시죠? 규. 그 지휘봉, 규. 왕들이 가지고 있는 규. 예, 이 규입니다. 홀과 규가 있죠. 예, 홀과 규가 있는데, 원래 처음에는 이제 이 규도 모두, 예, 홀도 다 나무로 만들었을 겁니다. 예. 그 뒤에 이제 조금 이제, 어, 문명이 발달되고 난 뒤부터 이제 이 규가 있는데, 이 규, 흑토가 원래 높다는 뜻입니다. 높고 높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그 갑골문이 이렇습니다. 그런데 옛날에 옥기명이라고 했습니다. 물론 옥으로 만들었거든요. 그 이전에는 나무였겠죠. 그 뭐 옥으로 뭐 그 할 그런 그게 아닌 그런 시절에는요. 근데 그 모습까지 이야기합니다. 아주 긴 그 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그런데 상단은 어, 삼각형으로 만들었고, 뭐 삼각형이죠? 예, 삼각형입니다. 하단은 정방, 아, 네모 반듯하다 이 말입니다. 예, 바로 이게 규입니다. 그럼 규와 홀은 뭐가 되느냐 하면은, 규는 천자입니다. 천자가 가지는 게 규고요. 이 규로서 이제 에, 천자가 제후에게 호를 어, 하사합니다. 홀. 그런 제후는 호를 가지고 다스리는 거죠. 그럼 여기서 나중에 이제 자꾸 이제 문화가 이제 엉뚱하게 전해지는 바람에 고대 귀족이 이제 뭐 여기에 뭐 조공을 하거나 제사할 때 뭐 상을 치를 때 하는 얘기로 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본래는 이 규가 예, 천자가 이 규를 가지고 예, 이제 그 호를 어, 하사하는 어, 그런 것입니다. 그는 결국 우리는 이 물푸레 나무라는 것은 어, 그 부정한 것들을 제하면서 어, 물을 적셔 뿌리는 그 역할, 부정을 제거하는 것도 했지만은 그게 예, 통치의 예, 상징이기도 했단 말입니다. 예. 왜냐하면 워낙에 물풀의 나무가 강성하거든요. 매우 단단하면서도 매우 또 어, 장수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예. 엄청나게 큰 나무가 되고요. 예. 어, 여러모로 그 위상을 가지고 아마 아, 물풀의 나무로 이렇게 또 규도 물풀의 나무로 만들었고 홀도 물풀의 나무로 만들었고요. 이제 이렇게 나도 역시 예, 물풀의 나무가 결국 물풀의 나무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뭐 제 개인적인 뭐 사적인 이야기지만은 어, 그 책이 나오게 된 연유 고천원을 우리 선생님들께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그 이진아 씨의 그 근원을 계속 어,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